명령 패턴입니다. 명령 패턴. 명령 패턴은 뭐냐? Command 패턴이라고도 하는데 약간 그 우리가 이제 흔히 많이 사용하는 그 유한 상태 머신 있죠? 에프에스엠 패턴. 음, 그거랑도 조금 비슷한 느낌도 있어요. 있는데 뭐냐? 자, method 호출을 실체화시킨 느낌이에요. 자, 기존에 우리가 이렇게 X, Y, A, B 버튼이 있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누른다고 가정했을 때 보통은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짰을 겁니다. 음, 너무 당연하죠. 이런 식으로 짭니다. 그냥 if문 걸어가지고 X 버튼 누르면 실행, 함수 실행, Y 버튼 누르면 디펜스 함수 실행. 이렇게 간단하게 보통 구현을 하죠. 그럼 근데 이걸 이제 우리가 클래스에 묶어서 조금 더 그 유기적으로 서로가 역할을 가지고 실행할 수 있게끔 바꾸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아, 요렇게 짜는 거는 안 좋은 거고, 이렇게 짜는 건 더 객체 지향에 충실했기 때문에 더 좋은 코드야. 그럴까요? 꼭 그렇진 않죠. 내 게임에 실행되는 동작이 단순하게 그냥 딱 플레이어도 하나야. 플레이어도 한 명밖에 없고 단순하게 실행되는 동작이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저는 저것보다 요거를 더 좋은 코드로 볼 겁니다. 아, 왜? 읽기 편하죠. 그리고 짜기 편하죠. 그리고 이 작업도 단순 네 개 한에서는 유지보수 편하죠. 이렇게 짜지 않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디자인 패턴이라는 걸 활용하기 전에는 디자인 패턴을 꼭 써야 되는가를 먼저 고민을 해야 돼요. 음. 내가 과도하게 디자인 패턴을 활용해 가지고 코드를 더 복잡하게 만들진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런 패턴을 이제 가져다 쓰는 방법도 있겠지만 제일 좋은 디자인 패턴의 공부 방법은 일단은 첫 번째, 일단은 그냥 함수 같은 느낌으로 이용해서 클래스 하나 뭐 이용해 가지고 다 짭니다. 다 짜요. 그래서 구현이 완료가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내 코드를 한번 보는 거예요. 어, 이거를 이렇게 좀 바꿔서 묶으면 조금 더 나중에 유지보수하기 편하지 않을까? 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command라는 애가 뭔가 계속 추가가 되지 않을까? 점프 말고 파이어 말고 뭐 변신, change command, 뭐 점점점 스킬이 추가되는 것처럼 추가되지 않을까? 고민을 하는 거죠. 어, 그럼 이걸 함수로 클래스로 다 빼내야겠다. 그럼 그때 바꾸는 거예요.
처음부터 내가 너무 디자인 패턴을 고민을 하고 만들게 되면 작업 속도가 너무 느려지고, 그리고 작업량도 길어지게 되고, 그리고 딱 구조가 이거는 이 구조세요, 이건 요 구조에 명확하게 딱 정할 수 없죠. 우리 프로젝트에 맞춰서 고민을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시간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고민만 하다가 시간이 많이 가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은 손으로 짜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바꾸는 식으로, refactoring 하는 식으로 이제 디자인 패턴을 활용하셔야 돼요. 음. 물론 이제 그 라이브 서비스나 이런 개발하다 보면 시간이 조금 넉넉하게 주어져요. 그러면 그때는 그 시간 감안해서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보고 작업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근데 보통 신규 개발이나 이런 걸 하다 보면 그 바빠요. 예를 들어서 일주일 단위로 뭐 회의를 하고 일주일 뭐 해서 뭐 이거 뭐 change command 만들어 주세요 나오면 일주일 안에 만들어야 돼요. 음, 바쁘기 때문에 거기서는 일단 먼저 작업을 하고 고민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보통 두 개의 개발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음, 그래서 보통 라이브 팀에 오래 계신 분들은 이직을 해도 라이브 팀으로 계속 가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리고 보통 신규 개발하신, 하셨던 분들은 계속 또 신규 개발 찾아서 다녀요. 음, 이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두 개 다 해보는 게 베스트죠. 어, 아니면 내가 라이브로 일을 하면서 내 거 게임 신규 개발로 하나 만들어 보는 것도 좋고. 음. 근데 보통 이제 신입들은 라이브로 많이 들어가니까. 자, 그래서 아까 저 함수로 되어 있던 이거를 어떻게 바꾸냐? 하나의 클래스로 이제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가상함수로 execute 함수를 제출하다죠? 가상함수로 선언을 해놓는 거예요. 왜? 얘를 직접 command를 만들 게 아니라 이걸 뭐 할 거니까. 이 친구들을 상속받아서 너가 점프 만들어, 점프 command. Fire 만들어, 발사죠? 발사 command. 만들어서 작업하라는 거예요. 왜? 부모 형태를 다 같은 command 형태죠. 부모 클래스가. 그럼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부모의 포인터에 자식의 객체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 음, 캐스팅해서 담을 수가 있죠. 그리고 가상함수로 선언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내가 X 버튼에 예를 들어서 X 버튼에 우리가 점프를 넣, 넣었습니다. 점프. 음, 점프를 세팅했다고 합시다. X 버튼에 execute를 호출하면 어? 너 가상함수네? 그럼 가상함수 테이블이라는 게 있죠?
가서 확인해 보니까 어디로, 어딜 가리키고 있겠어요? Override 받은 이쪽 점 execute를 가리키고 있겠죠? 가상함수 테이블에. 음. 그래서 이쪽 함수가 실행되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클래스로 묶어볼 수 있는 거죠. 요게 이제 일단 간단하게 만든 우리가 command 보다 패턴이다 라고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디자인 패턴이라는 게 아마 요것도 알게 모르게 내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디자인 패턴이라는 게 사실 뭘 딱 배워서 내가 체득한다기보다는 이미 내가 짜, 어떻게 어떻게 코드를 짰는데 어? 이게 자세히 보니까 무슨 패턴이 있던 거야? Command 패턴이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디자인 패턴 용어가 처음 나왔을 때도 이런 거는 이렇게 짜고 이건 이름이 이렇게 짓자가 아니라 사람들이 이미 개발자들이 다 이렇게 뭔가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럼 거기에 각자가 어, 넌 command 패턴, 넌 상태 패턴, 너는 뭐 옵저버 패턴 이름만 붙여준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 요거를 막 학습해서 내가 외우고 있다 이런 느낌을 가지면 되는 건 아니고, 아, 이건 이렇게 돌아가는 거는 이런 패턴이었구나 하고 기억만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내, 내, 내 생각대로 작업을 할 때는 내 생각대로 그냥 코드를 짜요. 음. 근데 그게 이미 무슨 패턴을 이름이 붙어 있는 거지. 음, 그래서 너무 디자인 패턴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그림하고 이렇게 연결시켜 놓은 거죠. 음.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정해진 버튼 내 명령이 된 이 코드만 실행을 딱 할 거 아니에요. 음. 예를 들어서 게임 오브젝트 또는 이제 actor죠. 언리얼에서 actor, 유니티에서 게임 오브젝트. 이 친구한테 명령을 시킬 수 있는 거예요. 너 뭐 해? 이런 느낌으로. 음, 왜? Command 자체가 뭐예요? 명령이잖아요. 그러면은 그 명령을 할 때 내가 누구한테 어떤 명령을 시킬 건지, 그쵸? 그, 그거에 대한 인자를 받아줘야겠죠. 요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플레이어를 넣어. 그럼 플레이어가 뭐, 뭐예요? 점프하죠. 내가 몬스터를 넣습니다. 그럼 몬스터가 점프하죠. 엔피씨를 넣어요. 엔피씨가 점프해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사실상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명령 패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점프 클래스를 여러, 여러 가지 캐릭터가 다 같게 할 수 있잖아요. 점프를 플레이어만 하는 것 아닐 거 아니에요, 게임이. 어.
그러면 이제 이런 걸 이제 가져다가 써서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대부분의 게임에서는 플레이어가 한 명이겠지만 또 이 인용 관련된 게임들이 있을 겁니다. 음, 플레이어가 여러 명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한 단계를 더 둬서, 자, 이렇게, 그쵸? 한, 이 input handler에 handle input command 가져와서 그 command에다가 한 단계를 더 둬서 실행했죠. 여기서는 원래 바로 실행했잖아요. 바로 실행했죠. 근데 이거를 뺀 거죠. 내가 반환값을 넣어주고 여기서 받아서 사용을 하죠. 어디냐, 여기서 command를. 그리고 그 command에다가 호출. 자, 더 둬서 사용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아까 저기서는 바로 보시면 바로 handler가 딱 명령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자, handler가 command를 가져오고 그 command가 actor를 넣어서 명령을 하죠. 어, 그래서 여러 사람한테 적용시킬 수 있게 되는 구조가 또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디자인 패턴을 우리가 공부할 때 핵심은 사실 공부라고 하긴, 어, 공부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 음, 일단은 함수로 간단하게 구현. 그리고 거기서 한 단계만 좀 감싸서 클래스로 한번 묶어보고, 거기서 조금 더 확장성을 줘서 뭐 인자도 바꿔보고, 계속 이 변해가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실까요? 그쵸? 그래, 그렇게 연습을 해야 돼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알고리즘 공부할 때도 처음부터 막 트리 그래프 연습시키지 않잖아요. 배열부터 하고 리스트하고 그 다음 트리하고 그래프하고 연습하죠. 어, 마찬가지예요. 근데 디자인 패턴 이런 뭐 설계나 이런 데서 왜 어려움을 느끼냐? 이 친구는 그 딱 명확하게 순서가 나열되어 있는 학문이 아니기 때문인 거예요. 과정이. 음. 자, 그래서 이거를 나눠서 연습을 해보면 된다. 나눠서 연습을 해보면 되고, 그래서 뭐 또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command 패턴을 활용하면 장점이 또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 실행 취소와 재실행이 편리해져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게임 기억하세요. 자, 이렇게 있어가지고 나 플레이어 있고 몬스터 막 여기 있고 한 턴씩 움직여. 근데 여기 움직여서 어, 나 죽을지 안 죽을지 보고 어 이리로 가면 안 되겠다 그럼 취소하고 이리로 가고 막 이런 거 취소하는 거죠. 음, 그런 거 기능 구현할 때 이제 이 친구가 조금 빛을 발휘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죠? 우리가 move unit command라는 걸 만들어요. 유닛을 자, 입력받고 그 친구를 엑스와이 좌표 받은 걸로 위치를 세팅합니다. 그리고 move unit command니까 당연히 실행하면 유닛을 옮겨야겠죠. 음, 해당 유닛을 이쪽으로 옮깁니다. 이 새로운 좌표로, 이쪽 좌표로 자, 옮기는데 이거를 어떻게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바꿀 거냐? 자, 얘는 기본적으로 유닛을 알고 있어요. 음, 가- 묻고 있죠? 이걸 이제 바인딩 해 있다고 뭐 해서 알고 있다, 뭐 클래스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거를 갖다가 이제 뭘 해요? 아까 우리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여기 위에서 인자로 받았죠. 이거를 command를 이 command를 인자로 받아서 동작을 할 때마다 이 객체를 생성해 주는 거예요. 내가 move unit이라는 동작을 할 때 저 객체를 생성해 주는 겁니다. 어, 얘 같은 경우는 이 객체를 계속 생성해 놓고 한 번 생성해 놓고 계속 쓸 거 아니에요. 음, 그게 아니라 저 동작을 할 때만. 어, 그래서 y를 하- 마이너스 한 칸, 뭐 플러스 한 칸 이렇게 작업을 해놨죠. 키보드 입력에 따라서. 아니죠. 그, 뭐 더 좋은 코드는 어떤 코드가 더 좋다라고는 딱 정할 수 없어요. 음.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작업을 해놓으면 무슨 장점이 생기냐? 우리가 취소하는 함수를 하나 더 선언을 합니다. 선언을 하고 내가 이렇게 이동을 해봤지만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어, 그래서 취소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뭘 호출하는 거예요? 이 취소하는 함수를 호출을 하게 되는 거죠. 컨트롤 Z 같은 거 누르면 그 작업했던 게 취소가 돼서 한 단계 뒤로 돌아갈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작업해서 뭐 이런 이런 작업해 하고 입력받았던 명령들을, 그죠? 배열이나 뭐 이런 데다가 넣어놓고 내가 취소할 때마다 예를 들어서 이 작업을 이렇게 명령들이 들어있어요. 그렇죠? 가장 마지막 한 작업이겠죠?
네. 근데 내가 이쪽 명령을 취소해요. 여기쯤 와가지고 이쪽 거를 취소해버립니다. 그럼 여기에 뭘 호출하냐? 여기 우리가 구현했던 거 undo 뭐예요? 이전의 좌표로 되돌리는 거잖아요. 음. 되돌리고 undo 호출하고 나는 이 친구는 어디로 가요? 이쪽으로 화살표 가리키고 있게 하겠죠. 커런트가 돌리는 거죠. 어. 그래서 내가 취소 관련된 작업들을 할 때 이 undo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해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다시 뭐 이쪽으로 앞으로 한 칸 이동해, 내가 작업하는 거를. 그러면 다시 뭘 호출해요? 어, re, redo죠. Redo. 요 execute를 얘기하는 거겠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이제 구현을 해 놓으면은 편리하게 해 놓는 거죠. 그래서 이 명령 자체를 보관할 수 있는 배열 같은 걸 하나 만들고, 그렇죠? 거기에 해당 명령들을 담아놓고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만들어 담아놓는 거죠. 근데 이제 뭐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이거 그 new가 계속 호출되면 이거 최적화가 느려집니다. New delete는 될 수 있으면 처음에 해놓는 게 좋죠. 음. 이것도 이제 뭐 풀링이나 이런 거 활용할 수 있는 거고, 이제 우리가 코드를 조금 파악하기 위한 걸로 이런 식으로 작업해 놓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 친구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함수형 프로그래밍 관련해서 이 패턴을 뭐 이렇게 쓰면 조금 더 편리하다. 아, 저도 자바스크립트 잘 모르지만 자바스크립트의 함수형 프로그래밍은 함수 안에 뭐 이렇게 또 함수를 두 개를 또 구현이 가능한가 봐요. 그럼 이 command에서 내가 function undo, execute를 이렇게 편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호출할 수 있게 구현이 쉽, 좀 쉽겠죠? 음. 아, 이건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인데 그 문서에 문서에 들어 있어서 넣어놨습니다. 네. 여기 이 친구 참고해서 만들고 있는 건데 패턴은 음, 영어로 돼 있어서 요거 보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요 패턴은 어떤 걸 연습해 보시면 되냐? 자, 요 패턴 관련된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 자, C++ 콘솔 창을 이용해서 구현을 하면 됩니다. 자, 플레이어와 그 플레이어 행동 세 가지를 구현을 합니다. Command로. 자, 이동, 대시, 점프를 구현하면 돼요. 그러면 뭐 맵 크기는 편하게 만드세요. 뭐 한 이십 by 이십 정도 해갖고 널널하게. 내가 이쪽에 있어요, 플레이어가. 이 플레이어 그릴 때는 그 뭐 골뱅이로 하시든 뭐 캐릭터용 그래서 아무거나 하나 쓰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동을 눌러. 그러면은 한 칸 이동.
대시를 눌러. 그러면은 몇 칸? 두 칸 이동. 점프를 눌러. 위로 한 칸 이동. 이거를 각각의 클래스, command 클래스를 만들어서 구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뭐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이 command 클래스를 그 움직이게 실행시킬 수 있는 애, handler도 하나 필요하겠죠? 음, 아까 여기 handler 있었죠? Handler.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야? 네, 저 command 패턴을 써서 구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Z를 누르면, 그렇죠? 이전 동작으로 돌아가게끔 undo를 구현하여 command 패턴을 활용해 보라. 아, 이해되셨죠? 네, 요거는 이 친구는 추가 숙제. 못해도 괜찮습니다. 나머지를 했다면. 그래서 뭐 파일을 클래스가 몇 개 안 돼서 내가 header 파일에 다 넣으시든 아니면 뭐 씨피피 header 나눠서 구현을 하시든 편하게 구현을 해보면 된다. 대신에 주의할 점이 이거를 꼭 내가 구현을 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의 소스 코드 보지 마시고 검색하지 않으셔야 된다. 음. 네, 여기 있는 것만 보세요. 네. 아, 뭐 그런 건 이동 관련돼서 구현은 건 괜찮습니다. 보는 건. 근데 패턴 관련된 거는 우리 딱 여기에 주어진 정보만 가지고 내가 바꿔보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패턴을 구현을 이제 하고 뭔가 조금 더 나는 더 확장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그것도 확장을 시켜 보시고 그거는 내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해서 확장을 했는지 코드에 대해서 내가 내 코드를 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메모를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그게 숙제입니다. 그래서 <laughs> 디자인 패턴 또는 설계 이런 거에 대한 연습이 많이 부족하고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요구가 많이 있었어요. 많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하나하나씩 해서 우리가 모든 패턴을 보진 않을 거고 게임에서 쓰여지는 패턴이 한정적이에요. 음, 딱 요 스무 개 정도. 음. <laughs> 근데 다 뭐 이게 엄청 많아 보이긴 하지만 다 아는 거예요. 요거 더블 버퍼링 뭐 이런 거 패턴, 패턴이잖아요. 음, 그리고 뭐 iterator 패턴 이런 것도 패턴인 거고. 어, state 패턴 이거 에프에스엠이죠. 음, 그래서 그렇게 한번 숙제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